지금 이제 아내는 저 가려고 가고 있어요. 아내도 바쁘네, 바빠. 아이고. 이제 어둠이 내리기 시작한다. 갈개골 아줌마 드디어 목넘에 지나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 뭐 지금 육백 남았다 그러네. 일 톤 중에 지금 사백을 했어요. 사백. 그러니까 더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. 더 천천히. 아, 이경순 아내가 지금 목넘에를 넘어가고 있어요. <laughs> 이제 이건 뭐 내 혼자 하면 되지. 이건 힘든 게 아니니까. 듬뿍듬뿍 주면 되니까 노즐이 중앙으로 지금 이렇게. 참 좋다. 오, 벌써 안 보이네. 넘어갔다. 목넘에를 넘어갔어요. 어휴, 사람이 이제 안 잡히네. 콩아 콩아 흙아 흙아 흙하고 콩하고, 물론 요 뭐 풀, 풀도 있지. 이름 모를 놈들. 육백이니까 이거 보세요. 여기 저쪽은 이제 다 쳤고, 이제 아내가 저 위에도 저 밭에도 이제 쳤고, 여기 이제 육백이니까 여기 쭉 여기까지. 요 색깔이 좀 다르죠. 여기까지 쭉 하면 돼요. 육백이면은 한 시간 반, 한 시간 반은 계속 최대한 골고루 미생물 흑사를 살리기 위해서 처음으로 지금 미생물 여기 위에는 처음으로 주고 있어요. 자.